예, 이건 이제 저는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예.
김민우 선수가 최근에 뭐 UFC 관련 제안을 받았다는 그런 말이 좀 돌더라고요. 김민우 선수 장기 계약을 받았다 하더라도 혹시 그 김민우 선수도 UFC 관련 제안을 받아도 그냥 본인이 안 가기로 보면 혹시 조항을 넣었는지.
아, 지금 저희가 계약한 선수들은 다 UFC 가고 싶으면 언제든지 갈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건 제가 약속을 지켰고요. 근데 이제 투신 선수 같은 경우는 그 조항이 있음에도 안 간다고 하는 그런 상황이죠.
예, 예.
예. RTU를 갈 수 있음에도 안 간다. 그렇게 한 상황이고, 모아이 선수는 아직 제가 들은 게 없네요, 아직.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도 그쵸, 그냥 가벼운 단계로 저도 들은 거라서 예.
예.
오늘 대회 총평 <laughs> 늘 하던 대로.
예. <laughs>
돌아온.
아, 중평이요. 챔피언스 리그 수준이 진짜 높아졌다. 이게 오늘 가장 체감을 많이 했던 순간입니다. 그리고 좀 더 덧붙여서 얘기하면 챔피언스 리그 선수들이 라이즈를 올라가려고 하다 보니까 이 선수가 올라가려면 반대쪽 선수가 머리끄댕이 잡고 내리고 <laughs> 이 선수가 올라가려면 저 선수가 또 바지가랑이 붙잡고 내리고 이런 굉장한 형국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만족스럽습니다. 이걸 뚫고 올라가는 사람이 진짜 라이즈 하지 않을까. 예.
오늘 좀 인상적으로 남아있는 선수가 있다면 누가 될까요?
캡틴 히어로. 네, 캡틴 히어로 그 나이에 어떻게 그렇게 싸울 수 있는지. 도깨비발 선수도 아마추어 리그에서는 다 제패하고 올라온 선수고 요즘 또 연승 상승세를 타고 있는 선수인데 그걸 또 피니쉬를 낸다. 이런 점이 굉장히 대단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그 선수 같은 경우는 라이즈나 이런 기회를 줄 수가 있을까요? 아니면 좀 더 지켜봐야 될까요?
아, 기자님들이 도착하기 전에 제가 얘기를 한 거네요. 이거는 예.
네.
1승 더 하면 올려주겠다 했어요. 예, 예.
그걸 놓쳤네요, 제가.
근데 끝나고 비하인드 스토리인데 케이지에서 이제 캡틴 히어로 선수한테 얘기하긴 했어요. 1승 더 하면 라이즈 보내준다고 했지만 비등비등하게 싸우면 안 된다. 다음 경기 비등비등하게 막 재미없게 겨우겨우 이겨가지고 라이즈 달라 그러면 안 된다. 압도적으로 이겨야지 올려주겠다 라고 얘기해놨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제 이영 선수 같은 케이스도 있지만 태산 아빠 같은 경우에는 경기력이 막 그렇게 높다고 볼 수는 어렵지만 뭔가 이 경기장을 끌어오르게 하는 퍼포먼스가 있었단 말이에요.
네. 예. 네.
검정 대표님의 기준에서 그런 선수들은 많이 좀 기용을 하고 싶으신가요?
너무 재밌죠. 너무 재밌는데 이 격투기라는 <laughs> 종목이 실력이 받쳐주긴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그런 퍼포먼스 때문에 굉장히 기대를 했고, 그리고 초반에 딱 시작했을 때 킥을 딱 두 대 날렸는데 두 대가 다 유효타로 적중했단 말이에요. 세게 데미지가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거 보면서 어? 뭐 있나? 했는데 상대가 너무 강했습니다.
그러니까 보니까 저기 운동 능력 확실히 있어 보이더라고요.
예.
네.
예, 확실히 그 센스는 있는데 기세도 있고 기질은 타고났는데, 그래서 오늘 또 끝나고 서로 대화 나눈 결과 실력만 좀 키워달라 <laughs> 부탁했습니다. 그럼 최고죠. 예.
알겠습니다. 메인 이벤트가 광남사신 경기였는데 해피엔딩입니까?
네. 아, 해피엔딩이죠. 사실 우려를 했어요. 왜냐면은 광남 사신은 정말 저희가 아예 프로모션에 개입하지 않은 그런 그냥 외부에서 개인적으로 본인들이 감정 서사를 만들고 실제 법정 고소까지 가려다가 저희로 급격하게 턴해서 돌아온 이런 매치다 보니 저희가 프로모션할 시간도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또 복싱이고 이러니까 내심 이게 재밌게 나올까 이런 생각도 했고요. 또 광남 선수가 5월에 복귀전을, 넘버링 복귀전을 하려고 하는데 또 부상당하면 어떡하지? 사신 선수가 그래도 자기 주종목이 헤비급인데 이런 걱정 때문에 굉장히 걱정이 많았는데 광남 선수 부상도 없었고 또 퍼포먼스도 전 페더급 챔피언다운 면모를 보여줬고, 또 사신 선수도 본인 주종목답게 광남 선수의 그로기를 또 뺏어내면서 모두가 윈윈하는 그림이었다. 고소취하도 <laughs> 결국 얻어냈고. 근데 아쉬운 건 프로모션을 저희가 했으면 오늘 좀 꽉 채울 수 있었는데 너무 급하게 하느라 2층을 못 채운 게 좀 한입니다.
사신 선수는 지금 계약이 되어 있는 상태인가요? 블랙컴뱃?
아니요, 단발로 계속 스페셜 매치로만 가고 있습니다.
단발이에요. 근데 한쪽 팔에 블랙컴뱃 피가 흐른다는 것 치고는 왜 계약을 안 하는 거죠?
예. 아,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몰랐어요. 근데 이제 콘텐츠 촬영하는데, 제화벌 그거 촬영하는데 갑자기 그런 뉘앙스를 풍기더니 어제 개체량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왼팔엔 복싱, 오른팔엔 블컴이를. 그래서 뭐지? 쇼맨십인가 했는데 오늘 또 그 말씀을 하시고 이제 저까지 콜 아웃을 하시는 걸 보고 아, 진짜 블컴에서 활동을 하시고 싶은가 보구나 해서 뭐 좀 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언더그라운드에서 활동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사신 선수는.
아니, 물론 지금 랭킹은 없지만 언더그라운드 킹이 계신데 체급차가 좀 많이 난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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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죠, 그러죠.
MMA 가능하십니까?
예.
만약에 진짜 치고 올라와서.
아, 가능한 수준이 아니라 제가 이기죠.
<laughs>
안 됩니다. 예. 바로 탭 치실 겁니다. 예.
Grappling 지금 수련 많이 하고 계신가요?
아, 최근은 못했는데, 너무 일이 많아서 못했는데, 뭐 조금 바짝하면 됩니다. grappling 뭐 가다 어디 안 갑니다. 예.
그래도 체중차가 지금 몇 킬로신가요?
<laughs> 저는 지금 73 정도 나갑니다. 예.
근데 제가 늘 느끼는 건데 점점 체격이 좋아지시거든요.
네. 네. 예, 예.
저는 팔 보면 이렇게 팔도 좀 두꺼워지고 수련을 계속 하는 것 같다라는 의심을 제가 하고 있는데 몰래 하시는 것 같다.
<laughs> 예. 네네. 아, 근데 원래 했거든요.
경기를 위해서.
근데 진짜 최근엔 진짜 못했어요. 네, 그래서 좀 조급합니다. 아, 이거 방어전 하려면 늘 준비를 해야 되는데.
<laughs> 사신급이 오면 바로
네. 아, 너무 좋죠. 안 그래도 체중 높은 사람 찾고 있었는데. 근데 개인적으로는 코갱하고 더 하고 싶죠.
<laughs>
<laughs> 예, 예, 예,
자, 코갱 얘기가 나와서 또 아까 검정 기자도
언더그라운드 레이싱.
예, 예.
여쭤봤지만 그럼 계약을 통해서 타이틀전을 할 가능성을 몇 퍼센트로 보십니까?
그래도 제가 기싸움에서 이긴 것 같아서, 예, 아마 하지 않을까요? 지금도 계약서 조율이 뭐 까다로운 게 아니라 굉장히 잔잔바리 세부사항 그냥 조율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조만간 완성본 계약서가 전달될 것이고, 그러면 사인할 겁니다. 예.
아니 요즘에 코갱이 필리핀을 갔다 와서 컨텐츠를 찍었는데 거기에 이제 서두원 선수도 나오고 김지훈 선수도 나오고 근데 유우성 관장을 약간 뒷담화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과거의 어떤 행적에 대한 아쉬움을 표했잖아요.
네. 네네.
오늘 또 같은 세컨에 있더라고요.
예.
근데 제가 계속 지켜봤는데 인사를 안 해요, 둘이.
예. 예. 예, 엄청 어색해요, 둘이.
예, 그 둘 같은 레전드 파이터들을 위한 리그 같은 거, 서두원 선수라든가 가능할까요?
예. 예. 저는 그분들이 딱 언더그라운드에서 뛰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그래서 코갱 선수는 제가 언더그라운드로 넣어드린 이유가 좀 나이도 그렇고 이게 그 경계선에 있잖아요.
언더그라운드.
근데 뭐 서두원 선수나 뭐 유우성 심판이 경기를 뛴다 그러면 그분들이 현역이라고 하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다고 일반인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언더그라운드에서 계속 함께 주먹을 섞으면 되지 않을까.
다 받아주겠다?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